분들은 그냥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선생님께 감사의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독 묵념.
종인들이 잘 아시는 것 같이 전직공파 종중 행사는 2011년부터 보신행사로 치러오다가 올해는 전직공파 종중 큰 잔치로 처음 개최하는데 좀 소홀한 점이 있더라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기까지는 종강 고문님과 작고하신 기술회장님, 교석회장님, 순석회장님과 전직공파 종중 대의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있었기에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종중은 향남면 동호리 상가를 가이드 공파와 같이 운영하고 진위면 동천리 선영에 새롭게 풍장을 조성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전직공파 종중 동천리 선영에 제실을 짓는 기틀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제실 짓는 자원 마련이 어렵고 긴 시간이 소요되지만 지금부터 착실히 준비하고자 합니다. 종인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전직공파 종중은 동탄면과 오산시, 탑리 등에 살면서 세교지기와 이동탄 신도시 개발로 고향을 등지고 흩어져서 살고 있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오랜만에 이웃에 살던 친지분들과 덕담을 나누면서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식사 후 여러 명의 가수 공연이 계획되어 있으니 끝까지 계셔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년에는 더 알차고 즐거운 자리가 될 수 있도록 마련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처럼 고향 분들을 이렇게 뵙게 되니까 옛날 생각이 나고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바쁘신 시간에도 오늘 이렇게 시간을 내주신 집행공 임원님들 그리고 직장공의 고문 자문 원로님들 각 지파 회장 총무님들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동호회장께서도 지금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희 전직공의 제시를 마련하는 게 당면 과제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의 협조가 있고 또 우리 또 집행공이나 직장공에서도 많이 도와주실 거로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우리 지평공 할아버지의 둘째 아드님 전직공 웅자 할아버지 점신, 웅자 할아버지가 내는 점신입니다. 우리 종자 학렬로는 19대조 할아버지죠. 혹시 노파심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떤 할아버지야 전직공이? 대부분은 아시겠지만은 여기 이제 오신 우리 동탄 어르신들은 또 혹시나 해서 내가 그런 말씀을 드린 거고, 제가 이런 자리에 오면은 너무나 마음이 뿌듯하고 아주 즐겁습니다.
축사를 제가 좀 귀뜸이라도 좀 했으면은 이게 준비를 좀 하고 왔을 텐데 배랑간에 이렇게 하니까 저도 좀 그렇습니다. 좌우지간 어떻든 간에 전직공의 이렇게 큰 행사에 우리 정남 종인들을 이렇게 초청을 해주신 데 대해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여기도 제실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은 임원들만 나서 가지고는 되는 일이 아닙니다. 옆에서 종인들이 같이 힘도 좀 보태주시고 응원도 해주시면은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전직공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종무보고 전주최씨 지평공 전직공파 종중 종무보고입니다. 전직공파 종중은 동탄면 방교리, 산청리, 오산시와 탄리를 중심으로 집성촌을 구성해서 지내다가 제2동탄 신도시 개발과 세교지구 개발에 따라 정든 고향을 떠나 살고 있습니다. 전직공파 종중은 1대 회장으로 작고하신 기술님, 2대 회장으로 현재 지평공파 회장으로 계시는 효성님, 3대 회장은 순성님이 회장님을 맡으셔서 비약적으로 발전하여 왔습니다. 앞으로 저희 전직공파 종중 동천리 선영에 제실을 짓는 기틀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제실 짓는 재원 마련이 어렵고 긴 시간이 소요되지만 지금부터 착실히 준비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전직공파 갈계공파 흥수 회장입니다. 종윤 총무입니다.
중랑공파 종중 기원 회장입니다. 종준 총무입니다. 연수 감사입니다. 종옥 감사입니다. 이상 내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데리고 써보죠. 어느 정도. 범배기를 하고 나서 그래야 아직 안 됐.
매주 목요일마다 종로에서 우리 어르신들을 모시고 효잔치를 하는 복수미 단장이라고 합니다. 어르신들 반갑습니다. 제가 먼저 노래를 들려드릴게요. 일사 그대 내 곁에서 순간 그 눈빛이 너무 좋아. 연장 얼굴 본다 저게 꼴이고.